요즘 가뭄이 참 걱정입니다. 산골 지역에는 먹을 물마저 말라붙었다는데요. 한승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0가구 정도 마을을 이루고 있는 제천 산골 마을. 싱크대 수도꼭지를 돌리고 세면대 물을 틀어봐도 물 한 방울 떨어지지 않습니다. 쓸 수 있는 물이라고는 대야에 미리 받아놓은 게 전부입니다. 가뭄으로 지하수가 마르면서 지난 5월 중순부터 수도가 끊긴 겁니다. 먹을 물도 없다 보니 평소 빨래는 엄두도 못 냅니다.
제일 중요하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게 화장실, 물을 못 내리니까 화장실을 이용을 못해요. 제일 답답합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을 받아 마시던 오티리 마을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20여 가구의 물줄기가 아예 말라 마을의 작은 계곡에는 먼지가 날릴 정도입니다.
동네 어르신들 말씀에 따르면 어르신들이 처음 경험하는 그 정도로 아주 극심한 가뭄입니다. 그래서.
제천시가 일주일에 두세 번씩 급수차를 이용해 물을 공급하고는 있지만 역부족입니다.
소나기 정도로는 해결이 어렵고요. 적어도 한 20mm 이상이 한 4시간 정도 지속되면 해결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최대 60mm의 비가 내리고 오는 일요일 다시 장마전선이 몰려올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 예보대로 비가 온다면 산골 마을 급수 사정은 다음 주면 정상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앞으로 반복되는 불편을 막기 위해 근본적인 대책도 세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